Keep Calm and China Watch. 첫 순서로 격동의 비에이티, 그 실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경제 전문가들 중에서도 가장 빠르고 정확하신 중국 통이시죠. 중국경제금융연구소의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오늘 심층적인 얘기 전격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뭐 제일 핫한 얘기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알리바바 뭐 요새 많이 시끄러웠고 마윈은 다시 이제 돌아오긴 했죠.
마윈이 실종됐다, 감금 상태다, 뭐 국가의 회사를 헌납한다, 뭐 그런 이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최고 지도자가 격노해서 뭐 이게 아이피오를 중지시켰다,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냥 이제 가십거리 썰 정도로 봐야 되는 것 아닌가.
음, 네. <laughs> 그렇죠. 음,
본질은 그것이 전혀 아니다.
뭐 본질이라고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해봐야 될까요?
중국의 십사억의 이제 인민들 중에서 애기들이나 또 이제 연로하셔가지고 양로원에 계시는 분들을 빼고 나면 음. 대략 한 뭐 십억에서 십이억 인구인데, 이 사람들이 뭘 하고 있고 어디 있고 뭘 먹고 어떤 액션을 하는지 중국 정부, 공산당은 모르지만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죠.
아, 네, 네.
바로 알리바바입니다.
알리바바, 네.
알리바바의 이제 그 알리페이라고 하는 지급결제 시스템이나 또 타오바오라 하는 이제 전자상거래 플랫폼에서 그것을 다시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면 이 사람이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까지도 알 수 있는 그 빅데이터를 국가가 아닌 기업이 이제 쥐고 있다는 것이죠.
네. 아하. 사기업이.
우리가 항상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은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다.
그렇죠.
그래서 사회주의 국가에서는 모든 것을 국가가 통제하고 계획하고 관리하는데 거기에 큰 구멍이 하나 생긴 거죠.
네. 네. 구멍을 이제 정부가 메우겠다, 관리하겠다.
결국은 정보는 국가가 관리하고 통제해서 공정하게 써야 되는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 신성장 산업의 육성, 어떻게 보면 그 스타 기업의 뭐 등장 이런 측면에서 무시되거나 없었던 것처럼 보였지만 이것이 그냥 묵과할 수 없는 수준으로 이제 커져버린 것이 아닌가.
네. 예, 예. 네. 음.
그래서 결국은 이제 빅데이터 플러스 알고리즘으로 만든 어떻게 보면 무한성장, 그리고 그것이 국가 권력에도 도전할 수 있을 정도의 힘을 가진 이것은 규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네. 이 사회주의 국가다 보니까 뭐 이런 언론이나 정보 면에서도 통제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더 그렇겠습니다만은 진짜 이 마윈도 이 사라지자마자 온, 온갖 썰들이 많았어요.
마윈의 이 알리바바 문제는 마윈 개인의 비리나 부정부패나 권력 유착이 아니에요.
음, 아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존의 그런 부정부패 사건과 같이 똑같이 취급을 한다는 것이 과연 말이 되냐, 이게 있고, 두 번째는 마윈이 지분을 국가에 헌납한다.
예. 예, 예. 예.
그랬을 때 제가 볼 때는 실익이 있냐를 따져봐야 돼요. 근데 마윈 지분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음, 네.
지분을 팔아가지고 지금 사 퍼센트예요.
그런가요? 음,
그럼 국가가 사 퍼센트 지분을 헌납받아서 그것을 이제 조금 따져보면은 이제 그 실익이 전혀 없다는 것이고, 또 하나, 이제 중국이 대중창업 만인 혁신하는 리커창 총리의 창업 욕구에 불을 지른 사람이 사실은 마윈이라고 봐야 돼요.
예, 그
근데 그 상징적인 인물을 이걸 이제 재산 박탈하고 갔다고 하면 나도 저런 상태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손을 봤을 때 올 수 있는 그런 후폭풍.
엄청난 손실이 있는 거죠.
예, 예. 그 아이피오를 그러면 딱 중단을 시켰던 이유라고 그럴까요? 거기 뭐 어떤 뭐 배경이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그게 핵심이 바로 중국판 서브프라임입니다. 개미금융이 상장을 그대로 했다고 하면 삼백오십오조 정도 되는 시가총액을 가진 기업이 돼요.
네.
역대로 지금 홍콩에서 아이피오한 공모 금액 중에서 사상 최대였고, 또 그건 전 세계적으로도 최대였습니다.
예. 음, 예, 예.
갑자기 은행감독원, 증권감독원, 그리고 외환관리국, 그리고 인민은행 네 개 기관이 동시에 모여서 회의하고 난 다음번에 결정을 해요.
음, 예.
근데 왜 네 개 금융기관이 다 와서 이렇게 난리를 쳤냐는 것에 답이 있습니다.
음,
개미그룹의 재무제표를 들여다보면 고리대금업, 소액 대출이 작게는 오 퍼센트, 많게는 이십일 퍼센트의 이자를 받는 순수 개인을 상대로 해서 담보 없이 신용대출을 해주는 그 비즈니스가 수익의 삼분의 이예요.
예. 예.
근데 이제 재미난 것은 이 회사의 자본총계가 한 이천억 조금 넘는데 그 대출을 해준 잔액이 얼마냐면 삼조 위안이 넘습니다.
네. 아하, 네.
또 중국은 예금을 받은 범위 내에서, 그것도 예전 같았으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내에서만 대출을 하게 되는데, 수신 기능이 없는 기관은 당연히 자기 자본금의 범위 내에서만 대출을 할 수밖에 없죠.
엄격하게, 엄격하게 했죠. 그러게요.
그러면 이론상으로 개미금융은 한 이천억에서 삼천억 대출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게 열 배, 열다섯 배가 넘는 삼조를 대출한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이천억의 자본금을 갖고 내가 이백 명의 사람들한테 대출을, 신용으로 대출을 해주고 고금리를 받으면 이 대출 채권이 발생하는 것을 이것을 모아가지고 자산 유동화를 해버리는 거예요.
예. 유동화를, 그렇죠.
에이비에스를 만들어서 기관한테 팔아버리는 거죠.
그렇죠.
개인들이기 때문에 신용도가 낮다고요. 경기가 나빠지면 부도가 난다고 하면 개미금융은 이미 유동화를 했기 때문에 자기가 팔아서 돈금을 챙겼기 때문에 자기는 아무 상관이 없고, 그것을 산 기관들이 그 부실을 다 떠안아야 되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렇겠죠. 그 유동성 받아준 데들이.
그래서 그러면 중국 당국은 바보 아니냐, 왜 그렇게 했지 그러는데, 거기에 이제 중요한 단초는 이 회사는 핀테크 회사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것이 뭐뭐뭐 금융, 뭐뭐뭐 은행이면 은행감독원, 보험감독원, 증권감독의 감독을 받는 게 맞는데 이것은 기술회사예요.
예. 아하. 예. 네, 네.
금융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면 한국은행이나 그 은행감독원의 감독을 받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네.
자본이 이천억에 삼천억이면 이론상으로는 그것이 십분의 일로 줄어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미 아이피오는 다 해놨고 전 세계의 큰 투자가들이 다 들어왔고 중국 본토, 홍콩의 모든 투자가들이 입 가진 사람은 다 청약을 했는데 이게 지금 봤더니 제대로 체크를 하게 되면 이익이 반토막, 삼분의 일 토막 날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면 지금 설정된 육십팔 달러라는 가격은 이것은 버블이라는 거죠.
네, 네. 예. 음. 답이 안 된다. 예, 예.
그렇게 되면 이제 그대로 아이피오를 진행했을 때 투자가들의 엄청난 손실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감독 당국 입장에, 정부 입장에서는 투자가들의 이 가격이 폭락해서 손실이 났을 때 너가 잘못해가 아니라 안을 들어가 보면 정책에 구멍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것이 중국 안의 문제라면 해결이 가능한데 전 세계가 다 보고 있는 거죠.
예, 예. 음. 음, 음.
예. 그럼 이건 완전 대형 사고가 터지기 때문에 이걸 막았다. 그래서 사전에 이제 그런 리스크를 사실은 더 큰 것을 막기 위해서 중지를 시킨 건데,
요런 플랫폼 산업의 성과 변화 참 드라마틱하죠, 정말.
텐센트가 전 세계 시가총액의 육 등, 그리고 알리바바가 팔 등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반도체, 엘시디, 핸드폰 세계 일 등하고 있는 우리 삼성전자가 한 십이 등 정도 기록한다고요.
예. <laughs> 네.
제조 시대에는 큰 놈이 작은 놈을 먹었습니다. 근데 정보화의 시대에는 빠른 놈이 느린 거 먹었습니다.
음.
정보의 속성상 타임이 가장 중요한 value죠.
네.
카톡의 시대에 이 네트워크 시대로 들어와 버리면 이 룰이 바뀌게 됩니다.
음.
친구 많은 놈이 친구 적은 놈을 먹고, 그리고 친구 많은 놈이 빠른 놈을 먹고, 친구 많은 놈이 큰 것을 먹습니다.
음. 네. 이제 중국의 정부가 손을 조금씩은 다르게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뭐 반독점법이라든지 말씀하셨던.
지금 중국은 이제 반독점법을 왜 만들었을까? 그리고 왜 지금일까? 뭐 내년에도 되는데, 또 하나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것은 이 미중 전쟁이에요.
네.
중국의 인터넷 기업들이 어떻게 이렇게 미국을 제키고 저렇게 갈 수가 있었냐는 것의 비밀은 바로 만리장성이죠. 알파고하고 이세돌이 이제 바둑 떴을 때 우리가 오 대 일로 졌는데, 이세돌 구단보다 바둑을 조금 더 잘 두거나 뭐 이제 비슷비슷한 친구가 중국의 커제 구단이라고.
예, 예, 예.
만약에 커제하고 붙으면 누가 이겼을까요? 만약에 한국이나 미국에 붙었으면 오 대 빵으로 질 겁니다.
그냥 라스베가스에서 딱 붙었다 하면은 <laughs> 베이징, 상하이에서 했다.
그렇죠. 오 대 빵으로 질 건데, 만약에 중국에서 했다고 그러면 오 대 영으로 무조건 이깁니다.
<laughs>
이유는요, 중국에는 구글이 안 됩니다.
구글이 안 되면 이것은 깡통과 같기 때문에 <laughs> 이게 이제 바로 그런 문제가 이제 생기는 거죠.
음, 음,
결국은 이게 중국이 그 인터넷 기업들, 모바일 기업들의 저런 대성공은 정부가 확실하게 막아준 철보다 더 단단한 만리장성이 이것이 비밀인데, 알리바바가 전자상거래에서 일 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정말 아마존하고 붙었을 때 이길 수 있을까요?
예. 음,
저는 상대가 안 될 거라고 봐요. 문 열어가지고 보다 더 센 놈하고 붙여서 얘를 죽여야 될 이유가 없죠. 이걸 보호하는 방법이 뭐냐면 바로 반독점법입니다.
예. 음,
알리바바를 죽이기 위한 법이 아니라 알리바바를 살리기 위한 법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서비스 시장 필연적으로 개방해야 되고 금융하고 인터넷, 모바일 개방해야 되는데, 중국의 공정거래법을 놓고 보면 그 우리 같으면 이제 시장 지배적 사업자 오십일 퍼센트 가진 놈을 제재한다.
음, 예, 예.
이것이 이제 우리 상식선에서 그건데, 중국의 그 시장 지배적 사업자를 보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네. 네.
한 명이 오십일 퍼센트 가면 얘가 당연히 시장 지배적 사업자가 돼요.
한 가지고.
근데 일 등하고 이 등하고 합쳐가지고 삼분의 육십육 퍼센트가 되면 요것도 시장 지배적 사업자예요.
음, 네네네.
근데 일, 이, 삼 등을 합쳐가지고 칠십오 퍼센트 마켓 쉐어가 나오면 씨알 쓰리가 요것도 시장 지배적 사업자 지정을 해요.
음, 네.
A라는 서비스에서 예를 들면 알리바바하고 징동이, 알리바바가 오십 퍼센트, 예를 들면 징동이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를 먹었는데 기타가 이제 예를 들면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시장이 개방돼서 아마존이 들어왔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아마존이 한 십 퍼센트 먹었다.
음,
그렇게 되면 뭐 십 퍼센트는 아주 마이너하죠.
네, 네.
그리고 아마존의 실력이면 조만간에 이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시장이 빠른 속도로 잠식될 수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발목을 잡냐?
네.
이게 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오십 퍼센트의 알리바바에다가 징동 이십오 퍼센트 하면 칠십오 퍼센트가 되고, 얘가 십 퍼센트 더 들어가면 바로 팔십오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팔십오 퍼센트 되면, 네.
그러면 세 번째 조항에 걸리게 되는 거죠. 오 퍼센트 점유율에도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정부의 심한 제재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 아이러니하게도 외국 기업의 진입을 역설적으로 발목을 잡아줄 수 있는 법이 반독점법입니다.
음. 음. 그러면 지금 말씀하셨던 뭐 알리바바나 텐센트나 또 바이두까지 이런 빅테크들이 앞으로는 어떻게 변화할지를 좀 얘기해 주십사 합니다.
인민일보가 아주 재미있는 이제 칼럼을 썼어요. 답이 뭐냐면 앨런 머스크를 닮아라. 결국은 니들 알리바바, 텐센트 정부가 보호해준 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너가 결국 한 것은 동네 슈퍼 구멍가게 다 그걸 빨아서 너가 대형이 된 것이고, 이들이 이제 클 만큼 컸고 벌 만큼 벌었기 때문에 너는 왜 앨런 머스크처럼 안 되냐?
네.
이게 주문이에요. 그래서 인민일보가 쓴 그 칼럼이 제가 볼 때는 중국의 정부가 원하는 빅테크에 대한 요구사항은 이미 답을 준 것 같아요. 너무나 중국적인 사업이 아닌 어떻게 보면 글로벌한 사업, 그리고 중국의 소위 말하는 面子, 체면을 전 세계에서 세울 수 있는 그럴싸한 프로젝트에 너 올인해라.
네. 음. 음. 뭐 비에이티 얘기니까 다른 기업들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시죠. 뭐.
알리바바는 폭락을 하는데 텐센트는 뭐 계속 올라가요. 그래서 그것은 이제 이 등의 묘미예요. 중국에는 그런 말이 있죠. 일 등 하면 죽는다. 그래서 텐센트가 살아남은 이유는 뭐냐면 금융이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죠. 네.
그래서 고리 대금업이 없었기 때문에.
그거는 안 건드려서 걸릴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텐센트는 전자상거래가 없죠.
네네네. 그렇군요. 네네.
직접적으로. 그래서 정부가 지금 타겟팅 해가지고 문제 삼고 있는 그 두 가지가 물론 한 쿠션 돌려서 이제 다른 전자상거래 지분을 갖고는 있지만 텐센트가 직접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국가의 칼날에서 벗어나 있는 거죠.
알리바바는 먼저 걸렸지만 텐센트는 일단 그걸 피해갈 수 있는.
그렇죠. 비에이티가 맨 먼저 나오지만 B를 이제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에이티, 비에이티 얘기했지만 최근 몇 년 동안에 에이티만 있었지 B는 거의 바이두는 의미가 없었어요.
아, 예. 약간 그 존재감이, 예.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중국 검색할 때도 요즘은 바이두 안 보고 이런 거 보는 거 누가 봐? 그러는데 이게 아니라 지금 중국 최고의 자율주행 자동차 에이아이의 최고 기업이 바로 바이두입니다.
음.
텐센트나 알리바바는 왜 자동차를 이걸 자율주행차를 안 하지?
네.
그게 비밀은 바로 정부가 교통정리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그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스마트 시티, 여기에 이제 스마트 시티는 딴 놈이 못 건드리는 거죠.
예. 음.
텐센트 같은 경우는 메디컬 시스템, 이거 에이아이는 이제 이 텐센트가 독점적으로 하는 거죠.
예. 통신이 해라. 예.
그러다 보니까 초기에 과도한 경쟁 또는 이제 과잉 투자로 인한 비효율을 없애놓은 겁니다.
가장 먼저 코로나가 발발했지만 가장 먼저 회복했다고 하는 이 중국의 위상 어떻게 좀 변할까요?
이 중국 지디피가 미국 지디피가 얼마나 중요한데 중국과 미국의 운명을 결정짓는 나중에 시간이 흐른 뒤에 그 단초가 된 것이 코로나일 수 있다.
음, 예.
백 년 만에 전 세계를 마이너스 성장 만든 것이 코로나지만 거기서 유일하게 플러스 성장을 만든 나라는 중국이에요.
네. 음, 예.
그래서 그것은 또 아이러니하게도 발병한 나라는 이것이 멀쩡하고 세계 최고의 의료 시스템, 최고의 국가가 가장 많은 발병자 사망자를 낸 아이러니가 발생한 거죠.
네. 음, 네, 네.
미국이 이 넘버 투, 세계에서 두 번째 국가들을 결코 크는 것을 이제 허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칠십 년대 그 소련의 부상을 이제 막았고 페레스트로이카로, 팔십 년대에 일본을 엔다카 그 플라자 합의를 통해서 환율 절상으로 이게 죽여 없앴죠.
예. 예. 일본이 그랬고. 네.
근데 역대로 봤을 때 일본이 넘버 투였을 때 미국 지디피의 칠십일 퍼센트, 구십오 년 이때가 가장 피크였어요.
음. 예, 예.
그래서 그것은 이제 미국과 일본이 전쟁에 막바지 때 그랬고, 지금 중국은 작년에 보면 중국 지디피가 미국 지디피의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네.
전쟁이 이제 시작했는데 앞으로 바이든의 사 년은 미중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다.
아, 네.
왜? 아이엠에프가 예측한 걸 놓고 보면 아마 앞으로 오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에 중국 지디피는 미국 지디피 대략 구십 퍼센트가 될 것 같아요.
딱 바이든 임기 안 끝날 때까지네요.
근데 거기서 그렇죠. 그리고 아마도 추가적인 오 년 안에 백 퍼센트로 올라가게 된다고요. 이렇게 되면 미국이 지금 동맹을 통해서 중국을 공략하겠다고 하는데 중국이 구자를 보이는 순간에 제가 볼 때는 동맹의 대거 이탈이 나와요.
음.
말은 중국, 미국한테서 형님 협조할게요 하지만 이미 조만간에 이게 뜨는 해하고 지는 해가 보여지는 거죠.
예.
조만간에 백이 넘어가게 됐을 때 중국의 경제력의 유혹에 동맹을 뒤로 탈퇴하는 놈이 나온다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오 년이 미중의 전쟁, 뭐 바이든이 등장하고 나면 아마 화해 분위기로 갈 거 아니냐, 그런 것이 저는 정반대로 봅니다.
우리나라도 미국의 동맹 안에 들어있는 나라잖아요.
경제적으로는 미중의 전쟁이 우리한테 플러스 요인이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미국은 중단시키고 중국은 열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시장이 이제 중국이 커지면 커질수록 유리한 측면이 있으니까.
네, 네.
그러나 정치 외교적으로는 한국은 말씀하신 것처럼 일 등과 이 등에게서 정치 외교적으로 경제적으로 서로가 이제 엇갈려 있기 때문에 뭐 중국말에 그런 말이 있죠.
음. 예.
그 원숭이를 길들이려고 닭을 잡아서 피를 보여준다.
음, 예.
그래서 미중이 싸울 때 거기서 어부지리를 할 수도 있지만 이제 고약한 것은 이 센 놈 두 놈이 싸우면은 이 이제 약한 놈들을 줄 세우고 일하는 거죠.
음. 네.
네 편 내 편으로.
네. 네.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경제적으로는 어부지리의 가능성이 있지만 정치 외교적으로는 이것은 이게 닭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한국 입장에서는 이렇게 변화하는 대륙의 지형과 또 미중관계 이런 속에서 어떤 산업 분야에 좀 관심을 좀 두고 있고 또 관심을 더 진행시켜서
금년 들어서도 보면 중국 본토로 들어가는 돈, 또 홍콩으로 들어가는 돈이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니죠.
예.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중국을 조금 이제 위기 붕괴론으로 놓고 보면 돈 먹을 기회를 상실하는 것이고, 물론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음.
최악의 상황을 항상 가정을 해야 되긴 하지만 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지금 미중의 전쟁 속에서 우리가 어디를 투자하냐는 것의 중요한 팁 하나는 안보예요.
네. 네.
시큐리티.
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사십 년 동안 중국 고성장 국가, 성장, 소비, 투자 여기에 투자를 했다고 하면 아마 앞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앞으로 사 년, 오 년의 기간 중에는 미중이 박 터지게 싸울 거기 때문에 중국의 어떻게 보면 최우선 순위는 안보가 될 겁니다.
네. 음.
그래서 그 안보는 국방 안전 당연히 들어갈 거고, 안전이 식량 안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아.
에너지 안전 들어갈 수 있어요. 영토 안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자원 안전 들어갈 수 있어요. 이 산업들을 우리가 좀 다르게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네.
중국이 반드시 지켜내야 될 산업이고 육성해야 될 산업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십사 차 오 개년 계획을 보면 가장 많은 키워드가 과거 같으면 성장이나 소비나 투자였지만 이번 십사 차 오 개년 계획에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는 첫 번째가 스물두 개인가 등장한 것이 바로 시큐리티, 안전이고요.
음, 예.
두 번째가 혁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결국은 미중의 전쟁을 준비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안전의 문제를 조금 이제 우리가 투자의 관점에서 재해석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네, 긴 시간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중국 이야기 들었습니다. 오늘 긴 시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